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먼저 하늘이 <laughs> 너무 저쪽은 지금 구름이 살짝 꼈죠? 해가 구름 속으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너무 빛이 강해서 제가 또 금방 차광막을 한 겹으로 살짝 해주었는데 또 이렇게 해가 지금 구름 속으로 숨었네요. 그런데 제가 예쁜 저의 반려다육이들 얼굴 보여드리다 말고 하늘이 어쩌다가 하늘을 쳐다봤더니 이렇게 너무 맑고 예뻐서 또 <laughs> 하늘 한번 보여드리고 <laughs> 잠시 후에 저의 예쁜 아이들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좀 전에
네, 제가 해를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놀이터에 창아이들 <laughs> 이렇게 비싸고 좋은 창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창이라고 생각하는 저의 이쁜이들, 멋진 아이들 지금부터 소개해 볼게요. 여기 뮤직팜, 1년이 넘은 저희 집에 온지 진짜 손가락만한 아이가 와서 1년이 넘은 뮤직팜이고요. 너무 예쁘죠, 뮤직팜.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랑이라고 그러는데요. 아리랑이라고 확실치가 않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근데 얼마 전 영상을 보는데 다른 유튜버님의 영상을 보는데 아리랑이라고 보여주시는데 이 아이하고 비슷하긴 했어요. 근데 조금 더 키워봐야 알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워아이니, 제이다육에서 온 워아이니고요. 예쁘죠. 환엽이 너무 예뻐요. 근데 지금 물을 못 먹어서 잎장이 얇아졌답니다. 그리고 앙코로, 저희 제이다육에서 온 지 한 2, 3개월 됐는데 이렇게 또 그동안 또 저희 집에 와서 다 젖었네요. 얼망졸망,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장마 때 제가 실험을 한답시고 이 립스틱을 저면관수를 한 <laughs> 1분인가 2분인가 했다가 해가지고 또 <laughs> 걱정이 돼서 실내에서 에어컨 밑에서 말린 아이, 에어컨하고 선풍기 틀어놓고 <laughs> 이 아이를 또 말렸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또 이 아이는 나나캔이라는 아이인데요. 현아다님 댁에서 온 나나캔인데요. 조그만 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제가 아이가 너무 의외로 많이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또 손끝 다칠까봐 이렇게 풀분에다 옮겨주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잎장 바깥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레드콘, 이 아이도 현아다님 댁에서 제가 <laughs> 환엽이라고 제가 이 아이도 데려가야 된다 그러면서 또 데려온 아이고요.
여기 블래키는 이 아이는 좀 몸살을 많이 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 집이 길가집이라 차 소리가 너무 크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몸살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뿌리가 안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속으로 물이 들어주고 있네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야생마리아 5,000원짜리 저한테 와가지고 또 근 지금 거의 한 8, 9개월 된 것 같아요. 너무 오동통하고 예쁘죠. 비싼 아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클라우베리 이 아이도 손끝으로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예쁘게 물들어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오늘은 창들만 <laughs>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애플립스는 1월에 저한테 왔는데 이렇게 그때 대통다육인가요? 거기 세일한다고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들여온 아이인데 이렇게 푸릇푸릇하네요. 지금 한 8개월 넘었는데 이 아이도. 그리고 마디바, 동생 마디바. 이 아이는 저기 어디야? <laughs> 엑스플랜트에서 들여온 아이고요. 이 아이는 긴잎적성, 제가 사도군생이라고 자랑했던 아이인데요. 그만 올여름에 너무 습해서 그랬는지 아가자고 두 아이가 가고 말았답니다. 긴잎적성. <laughs> 그래도 너무 예뻐요. 여기 아가자고 하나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너무 예쁘고요. 또 여기 누밍, 먼저 주 토요일 날 모란시장에서 온 아이. 지금 잎장이 엄청 얇아요. 엄청 얇아서 물이 지금 너무 물고파 하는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더 있다가 비를 맞추든지 아니면 소주컵으로 물을 한 컵만 주겠습니다. 레드 슈퍼클론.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저기 해오름 다육에서 왔는데요. 몸살을 참 많이 했어요, 올여름에. 근데 이제는 잘 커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시원한 바람이 잘 불고 또 여기 옥상에 햇볕이 많기 때문에 잘 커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요 흑장미는 제가 자주 다니는 인천 장수동인가요? 거기 하여튼 제가 자주 가는 그곳에서 데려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얼큰이가 물까지 이렇게 예쁘게 들어주면서 아주 까맣죠. <laughs> 그래서 잘 크고 있고요. 또 요 아이 나테일, 요 아이도 한엽이라고 제가 해나다님 댁에서 <laughs> 또 들여왔답니다. 제가 한엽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샀지 예쁘죠. 이 아이도 대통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렇게 끝에 물이 살금살금 들어오고 있답니다. 요 누브라는 포천 김남조 산정호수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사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도 이렇게 튼실히 잘 크고 있답니다. 너무 잘 크죠. 조금 더 크면 분리를 해주던가 아니면 이렇게 그냥 사두군생으로 키우던가 할까 합니다. 그리고 환엽에보니 이 아이도 해오로님 댁에서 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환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오동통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앙증맞아요. <laughs> 그리고 홍단, 이 아이 홍단을 제가 들여오고 싶어서 처음에 들여올 때는 발그스름하게 물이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저 끝입장만 물이 들었죠. 이제 앞으로 물이 들어주겠죠. 이렇게 뻘고뻘고 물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해오리님 댁에서 요 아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 아이 사면서 여기 환엽 에보니도 데려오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아메스트로는 진짜 봄까지 몸살을 했어요. 이 아이가 작년에 12월쯤인가 김남조 산정호수 다육에서 왔는데요. 너무 몸살을 해서 제가 완전히 뿌리를 다 제거하고 아이를 다시 뿌리를 내려서 봄에 심었는데 봄까지도 자리를 못 잡고 있다가 지금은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먼지를 좀 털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먼지가 위에서 그런지 막 쏟아졌네요. 그리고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이라는 이 아이. 이 아이는 이렇게 가을에는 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렇게 물이 <laughs> 예쁘게 들어있어서 좀 특이해서 제가 또 데려오게 되었고요. 이 아이 자이언트 야콜, 이 아이도 산정호수 김남조 산정호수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토파즈. 토파즈는 여름 내에 몸살을 하고 이제서야 지금 뿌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 제가 화분을 몇 번 <laughs> 엎어 먹었거든요. 그래도 5,000원 포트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쌍두로 너무 군생이거든요. 너무 잘 크고 있어서 귀여워요. <laughs> 그리고 타트체리도 저한테 1년 전에 온 아이. 이렇게 물이 들면 이렇게 발그스름하게 이제 물이 든답니다. 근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큰 화분에다 심은 거예요. 지금 다시. 노스팜도 제가 처음에 데려온 아이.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여기 슈퍼클론. 이 아이도 제가 처음에 창 잘 모를 때 데리고 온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 모르는 아이랍니다. <laughs> 이름 모르는 창이에요.
모든 선배님들 또 고수님들 이 아이 이름 아시면 좀 알려주세요. 제가 인터넷으로 촬영을 해서 해보면 또 제대로 된 이름이 안 나오더라고요. 비슷한 이름만 나오지. 그래서 아직도 이름을 못 붙여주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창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에케 문스톤. 작년에 이 아이도 저한테 와갖고 이렇게 항상 그 모습, 변함없는 그 모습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laughs> 이 아이는 잘 못 외워요. 네드왁스네요. 네드왁스 이 아이는 지금 저한테 새 아이가 있어요. 아가 자구들을 제가 다 떼서 군생으로 키워도 이쁜데 그걸 모르고 아가 자구들을 다 떼서 <laughs> 따로 심어서 지금 아가 자구들이 잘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두 아이가 더 있답니다. 이렇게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오늘 <laughs> 놀이터의 창들, 창아이들 얼굴 보여드리며 <laughs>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